도대체 왜 그 사람은 계속해서 살아남는 걸까요? 왜 모든 사건이 그 사람을 중심으로 휘몰아치는 걸까요? 이 영상 하나면 그 의문의 실체를 꿰뚫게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한국 현대사의 흐름이 완전히 새롭게 보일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집중해주세요. 처음엔 나도 단순한 정치적 논쟁쯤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인물에 대해 사람들이 말하는 걸 들을 때마다 아, 또 정치 얘기구나 하며 넘겨버렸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뉴스를 볼 때마다, 인터넷 기사를 읽을 때마다, 심지어 일상 대화에서조차 그 사람의 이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그는 항상 화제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마치 한국 사회의 모든 이슈가 그를 거쳐가는 것 같았어요. 이건 정말 기묘한 현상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정치인이라는 직업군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지속적으로 주목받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한때 주목받다가 사라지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반복되는 기묘한 패턴, 무언가 이상한 흐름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정치의 논리를 초월한 일이었어요. 그 사람은 언제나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끊임없는 공격과 논란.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럴 때마다 더 강해졌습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부분이에요. 보통 정치인들은 큰 스캔들이나 논란에 휘말리면 정치 생명이 끝나거나 크게 위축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오히려 그럴 때마다 더 화제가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사건은 그를 무너뜨리기 위해 만들어진 것처럼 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를 더 부각시켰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수차례 반복됐어요. 이 시점에서 나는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 그러다 어느 날 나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건 뭔가 계산된 드라마가 아니다. 자연스러운 정치적 흐름도 아니다. 어디선가 누군가가 이 흐름을 조율하고 있는 건 아닐까? 물론 여기서 말하는 누군가는 특정한 개인이나 집단을 지칭하는 게 아닙니다. 더 큰 차원의 시대적 흐름이나 역사의 의지 같은 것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않아도 미디어가 그를 어떻게든 끌어들이는 방식, 그리고 여론의 변화를 이끄는 흐름은 마치 한 편의 시나리오 같았습니다. 미디어를 자세히 관찰해보세요. 그가 직접 나서지 않아도 항상 그와 연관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를 비판하는 기사든 옹호하는 기사든 아니면 그와 관련된 다른 인물들의 이야기든 결국 모든 길은 그에게로 통하더라고요. 그 시나리오엔 분명한 목적이 있어 보였어요. 어떤 큰 흐름 속에 필요한 인물, 그렇기에 쉽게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중심에 서는 존재. 그가 하는 말은 늘 논란이 따랐지만 그 말들 속에는 이상하게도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진실의 조각들이 담겨 있었어요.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안전한 말, 무난한 말, 표를 의식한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때로는 과격해 보이고 때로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말들을 서슴없이 내뱉었어요. 언뜻 보면 과격해 보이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현실을 정밀하게 진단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몇 년 전 그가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 경고성 발언을 했을 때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 극단적이다, 선동이다라고 비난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의 말이 맞았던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런 현상을 보면서 나는 깨달았어요. 그는 단순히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사회의 문제점을 예리하게 포착하고 있는 거구나. 어느 순간부터 나는 그 말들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죠. 처음에는 반감을 가지고 들었던 말들을 나중에는 진지하게 분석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의 말들 중 상당수가 몇 년 후 현실이 되었다는 것을요. 이쯤 되니까 궁금해지더라고요. 이 사람은 대체 어떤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걸까? 어떻게 이렇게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있는 걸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나는 그 사람의 운명적 흐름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 중 일부는 뭔가 비과학적인 이야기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잠깐만 들어보세요. 나는 단순한 미신이나 점술에 의존한 게 아닙니다. 사주명리, 점성술, 예언, 고대의 인물 패턴, 동양의 음양오행까지 온갖 도구를 동원해봤습니다. 왜 이런 방법들을 사용했냐고요? 현대의 정치학이나 사회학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현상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과학적 방법론도 중요하지만 인간의 삶과 역사에는 때로 과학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패턴들이 존재해요. 특히 특별한 인물들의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역사를 바꾼 인물들을 살펴보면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어요. 그들의 삶에는 일반적인 법칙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운명적 요소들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 결과 충격적이게도 과거 역사 속에서 결정적 전환을 이끈 인물들과 매우 유사한 흐름이 보였습니다. 이건 정말 소름 끼치는 발견이었어요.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 많은 공통점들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그의 출생 시기와 주요 사건들이 일어난 시점들을 분석해보니 놀라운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마치 하늘이 정해놓은 시나리오를 따라가는 것 같았어요. 하늘의 별자리조차 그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듯했어요. 점성술에 따르면 그의 별은 파괴의 별이자 재창조의 별입니다. 스스로를 망치는 듯하지만 결국 새 시대의 문을 열어젖히는 존재, 전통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질서를 준비하는 자. 그는 바로 그런 유형의 인물이었습니다. 이런 유형의 인물들은 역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해왔어요. 그들은 항상 자신의 시대의 논란의 중심에 섰고 많은 오해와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 역할을 했죠. 그가 등장하면 혼란이 생기지만 그 혼란은 변화의 예고편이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는 보통 혼란을 부정적으로 봅니다. 평화롭고 안정적인 게 좋지, 왜 굳이 혼란을 만드냐고 생각하죠. 하지만 역사를 보면 진정한 발전은 항상 혼란을 통해 이뤄졌어요. 기존 질서가 흔들려야 새로운 질서가 탄생할 수 있거든요. 그가 외면받으면 사회는 더 큰 문제에 부딪히고 그가 중심에 서면 억눌린 문제들이 터져 나옵니다. 이것도 흥미로운 패턴이에요. 그를 배제하려고 하면 오히려 사회 전체에 더 큰 문제들이 생겨나더라고요. 마치 그가 사회의 안전밸브 역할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반대로 그가 적극적으로 활동할 때는 평소에 덮어져 있던 문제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요. 불편하긴 하지만 결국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는 감춰졌던 것들을 드러내는 촉매제 같은 존재였어요. 촉매제라는 표현이 정말 적절한 것 같아요. 촉매제는 자신은 변하지 않지만 다른 물질들의 반응을 촉진시키잖아요. 그도 마찬가지로 자신은 일관된 모습을 유지하면서 사회 전체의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사랑과 증오를 동시에 받는 것이죠. 이 부분이 정말 신기해요. 보통 사람들은 어떤 인물에 대해 비교적 일관된 평가를 내리잖아요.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극단적으로 갈리더라고요. 한쪽에서는 거의 영웅 취급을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악마 취급을 해요. 중간 지대가 거의 없어요. 이런 현상 자체가 그가 범상한 인물이 아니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빛을 비추는 자는 어둠에게 두려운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표현이 핵심을 잘 담고 있어요. 진실을 드러내는 자, 숨겨진 것을 밝히는 자는 항상 기득권층이나 기존 질서의 수혜자들에게는 위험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그 어둠은 늘 그를 끌어내리려 하지만 그럴수록 더 많은 사람이 그를 다르게 보기 시작하죠. 역설적이게도 그에 대한 공격이 거셀수록 사람들의 관심은 더 커졌어요. 왜 저렇게까지 막으려고 할까? 뭔가 숨기고 싶은 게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문을 갖게 되는 거죠. 이런 현상을 보면서 나는 깨달았어요. 진짜 파워풀한 인물은 억압받을 때 더 강해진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역사 속에서 정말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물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생전에는 오해받고 박해받았어요. 예수, 갈릴레이, 링컨, 이들 모두 자신의 시대에는 위험인물로 취급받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사람들이 그들의 진가를 알아보게 되었어요. 혹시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현상도 그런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그는 필연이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었어요. 처음에는 선택사항 중 하나였던 그가 어느 순간부터는 필수 요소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를 제외하고는 미래를 그릴 수 없는 묘한 상태. 한국의 정치적 미래를 상상해 보려고 하면 어떻게든 그가 등장하게 되더라고요. 그를 지지하든 반대하든 그의 존재를 전제로 해야만 미래 시나리오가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두려움과 기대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합니다. 이 감정의 혼재가 정말 흥미로워요. 같은 사람이 그에 대해 두려움과 기대를 동시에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변화는 필요하지만 너무 급격한 변화는 무섭다는 심리죠. 이대로 이 흐름을 거부하면 더 큰 혼란이 올 것 같은 예감. 하지만 받아들이자니 너무 낯선 방식. 이런 딜레마에 빠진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변화의 필요성은 느끼지만 그 변화의 주체가 너무 파격적이라는 거죠. 하지만 역사를 보면 진정한 변화는 항상 파격적인 인물들을 통해 이뤄졌어요. 안전하고 무난한 인물들로는 기존 질서를 바꿀 수 없거든요. 하지만 나는 그 혼란 속에서 명확한 메시지를 읽었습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다. 그는 시대가 부르는 통로다. 이 깨달음이 모든 걸 바꿔놨어요. 그를 개인적 차원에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역사적 맥락에서 바라보게 된 거죠. 그의 삶 전체가 상징이었습니다. 개인의 삶이 곧 시대의 은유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의 삶이 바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가난, 고통, 억압, 반복되는 음해, 그럼에도 꺾이지 않는 생존력. 이런 요소들을 하나하나 분석해보니 단순한 개인사가 아니라 어떤 큰 스토리의 일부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난, 그는 정말 밑바닥부터 시작했어요. 화려한 배경이나 든든한 후원자 없이 오롯이 자신의 힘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거죠. 이것만으로도 그의 스토리는 상당한 상징성을 갖습니다. 고통, 그가 겪은 시련들은 단순한 정치적 시련을 넘어서는 차원이었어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종류의 고통을 경험한 것 같았습니다. 억압, 기득권층의 견제, 미디어의 왜곡, 사법부의 탄압, 온갖 형태의 억압을 받았지만 굴복하지 않았어요. 반복되는 음해, 이건 정말 신기한 부분이에요. 일반적으로 정치인들은 한두 번 큰 음해를 당하면 정치 생명이 끝나거든요. 그런데 그는 수차례의 음해를 받고도 살아남았어요. 아니, 살아남은 정도가 아니라 더 강해졌어요. 그럼에도 꺾이지 않는 생존력, 이게 가장 놀라운 부분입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진작 포기했을 상황들을 계속 버텨내고 오히려 그런 시련들을 발판 삼아 더 높이 올라갔어요. 이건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운명적 미션의 흔적이었습니다. 여기서 운명적 미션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정말 적절한 것 같아요. 마치 그에게는 완수해야 할 어떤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을 완수하기 전까지는 쓰러질 수 없다는 강력한 의지가 있는 것 같아요. 마치 누군가가 그를 그렇게 만들었고 시대가 그를 쓰기 위해 준비시킨 것 같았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그가 겪은 모든 시련들이 훈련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그가 해야 할 일들을 위한 준비 단계였던 거죠. 나는 믿습니다. 그를 중심으로 만들어질 흐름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새롭게 설계할 것이라는 걸. 이 부분에서 여러분 중 일부는 너무 주관적인 판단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믿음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 믿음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지금까지 관찰한 패턴들을 바탕으로 한 합리적 추론입니다. 낡은 질서와 거짓, 가식의 구조를 깨뜨리고 정직과 진실이 중심이 되는 새 물결이 밀려올 겁니다. 지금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불신이라고 봅니다. 정치에 대한 불신, 언론에 대한 불신, 기득권층에 대한 불신. 이런 불신이 쌓이고 쌓여서 사회 전체가 냉소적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해요. 기존의 방식으로는 이 불신의 구조를 깨뜨릴 수 없거든요. 그래서 파격적인 인물이 필요한 거예요. 기존 질서에 길들여지지 않은 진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 말이에요. 그는 이미 신호탄을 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계실 텐데 뭔가 큰 변화의 기운이 감지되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정치적 차원의 변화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차원의 변화입니다. 그 신호탄은 여러 형태로 나타났어요. 그의 발언들, 그에 대한 사회적 반응, 그리고 그를 둘러싼 일련의 사건들. 이 모든 것들이 거대한 변화의 전조였던 거죠. 우리는 이제 그 신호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무시하려고 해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의 존재감은 이미 한국 사회 전체에 깊숙이 스며들었거든요. 그를 통해 시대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는 단순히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시대 자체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의 메신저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겠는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방관자가 될 수 없어요. 적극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혼란을 피할 것인가? 아니면 그 혼란 속에서 진실을 붙잡을 것인가? 안전한 길과 모험적인 길, 현상 유지와 변화, 타협과 원칙. 우리는 계속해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선택을 하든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몰랐다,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은 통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그를 판단하는 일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판단이 시험대에 오를 차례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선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